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난 주님 앞에서 멀리 엎드리시고 예수 영을 높이 마소서. 다시 회복시키시고 근심한 능력 내어 주소서. Create in me, create in me, O God, and renew a right spirit in me. Create in me, create in me, O God, and renew a right spirit in me. Cast me not away from thy presence, O God, and take not thy Holy Spirit from me. Please come to thee, The salvation and 예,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4장, 제가 주보에 그 본문 위쪽에는 조금 잘못 기록되어 있는데 창세기 14장 14절에서부터 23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오늘은 한 목소리로 함께 처음부터까지 낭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조카 사로잡힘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연습한 자 318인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 가신을 나누어 밤을 타서 그들을 쳐서 파하고 다메섹 좌편 호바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 조카 롯과 그 재물과 또 부녀회와 인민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파하고 돌아올 때 소돔 왕이 사해 골짜기 곧 왕궁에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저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취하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붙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은 간 것은 무론한 실이나 신들매라도 내가 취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시간에 찬양 특송.
요즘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은 사실 더 심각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 전쟁은 더 이상 두 나라의 전쟁이 아니고 강대국들의 대립 각축장이 되었습니다. 어제도 뉴스를 보니까 주위에 있는 그런 나라들이 우크라이나 쪽에 새로운 무기들을 공급하고 있는 것을 뉴스로 보았습니다. 사실 어느 때나 모든 전쟁은 결코 일반 백성이나 국민의 요구에 의해 일어나지 않습니다. 언제나 전쟁은 한 나라의 군주나 통치자의 뜻에 의해 일어났으며 많은 선량한 사람이 그 희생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옛날 로마의 시저가 그랬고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왕 임진왜란이 그랬고 또 근세 제2차 세계대전의 원흉이 되었던 히틀러가 그랬습니다. 이 우크라이나 전쟁도 군사적 강화와 자국의 이익을 추구하는 통치자의 야심으로 기인됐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또 앞으로 이 세계적 전쟁이 지금보다 더 확산된다면 인류는 파멸에 이를 수밖에 없다는 사실 또한 우리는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성경의 본문 속에는 약 지금으로부터 4200년 전 부족 국가에서 일어났던 한 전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 휘말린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전쟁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오늘날의 우크라이나에서 일어났던 전쟁의 조금은 비슷한 점들이 이 상황 속에서 이 4천여 년 전에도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날 땅을 중심으로 한 그런 강력한 부족 국가들이 이제 가나안 지역에 있는 다섯 왕을 식민 통치해왔습니다. 아마 그런 것에 너무나 힘에 겨웠던지 다섯 왕이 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자마자 이 그돌라오멜을 위주로 한 이 동방의 네 왕들은 바로 이 가나안 모든 지역에 있는 왕들을 치기 시작했고 드디어 소돔과 고모라, 아브라함의 조카가 있는 소돔과 고모라를 침공해서 모든 자를 사로잡아가고 그리고 아브라함 조카 롯과 모든 재물과 그런 소유물들을 사로잡아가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바로 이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의 모습부터 우리가 본문을 낭독했습니다. 이 창세기 9장, 죄송합니다. 10장 9절에서 14절에 보면 이 시날 왕국, 이 시날 왕국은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세상의 처음 영걸인 니므롯이 세운 부족 국가입니다. 이 노아 홍수의 족보를 살펴보면 이 시날 땅에 근거지를 하고 세웠던 이 니므롯이 세웠던 이 시날 왕국은 이제 바벨론 제국은 물론 그 아수르 땅에까지 이미 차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창세기 10장에 바벨탑을 세운 또 부족도 바로 여기서 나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후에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이스라엘을 침공하고 있던 이 블레셋도 이 부족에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그 부족 왕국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전쟁을 한다는 것은 정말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318일만을 거느리고 밤에 기습을 해서 그들을 공습하고 많은 선량한 사람들을 구해오고 조카 롯과 그리고 그 소유물과 재물들을 다시 찾아오는 사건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에 나타난 사건을 통해 아브라함의 이 전쟁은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도저히 공격 또 그 조카를 구조해오고자 하는 그런 상황이 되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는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 이 시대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영적 전쟁과의 승리와 또 우리의 삶 속에 승리를 어떻게 해 나가야 될 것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전쟁이 끝난 다음에 하나님은 이 자기의 종인 멜기세덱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복을 선포하는 것을 우리 마지막 부분의 본문 속에서 보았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이 전쟁의 결과 하나님이 인정해주는 사람임을 우리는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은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우리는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인정을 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을 동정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3절, 14절에 보면은 이 아브라함이 선택하기에 앞서서 소돔과 고모라가 기름지고 비옥한 땅임을 보고 이 롯은 자기가 먼저 그 땅을 선택하여서 떠나게 되었습니다. 자기만을 생각하고 자기 이익주의에 빠진 이 조카 롯이 고난을 당했을 때 다른 사람 같았으면 자기가 그렇게 그 땅을 선택해서 결국 그런 처지에 들어갔는데 내가 뭐 도와줄 게 무엇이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의 마음 가운데 조카에 대한 간절한 사랑이 다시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커다란 위험을 무릅쓰고 군대를 만들어서 조직해서 출정했습니다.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이 당하는 고통이나 형제의 슬픔을 무관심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어려움을 돕는 일에 동참을 요구하면 대답하는 말이 그 사람 내게 도움 준 적이 없는데 또 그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이 많은데 차라리 내가 그 사람들을 돕지 뭘 거기를 도우라고 합니까? 라는 핑계를 대는 사람이 우리는 많음을 보게 됩니다.
이 아메리칸 인디안의 용어 중에서 이 친한 친구라는 말이 있는데, 이 인디안의 말로 친한 친구는 내 슬픔을 등에 지고 다니는 사람이라 그렇게 표현한다고 합니다. 요한복음에 나타난 대로 주 예수는 우리를 가리켜서 나의 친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로서 우리의 슬픔을 등에 지고 가셨습니다. 이사야서 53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는 우리의 슬픔을 지고 우리의 질고를 지고 친히 가셨다고 했습니다. 바로 우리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는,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어려운 이웃의 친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인정함을 받은 사람은 용기와 능력의 사람임을 오늘 15절 16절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도저히 대항할 수 없는 동방의 네 왕의 세력이 있지만 담대하게 자신이 훈련한 318명의 용사를 거느리고 그들을 기습해 쳐서 파하고 조카 롯과 모든 소유와 가족뿐만 아니라 사로잡혀 갔던 이 가나안 땅의 선민들을 되찾아오는 쾌거를 이룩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믿음의 사람은 위대한 일을 주를 믿고 담대하게 시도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연약한 자를 능력의 도구로 사용하실 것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위대한 믿음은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것들을 담대하게 시도해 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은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충만히 입고 전쟁 나가 승리하게 됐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가 진정한 승리자가 되려면 세상과 분리되어 하나님과 연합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당하고 우리가 영적 전쟁을 치를 때 우리는 늘 우리 인간의 계산법으로 계산합니다. 이거 안 되는데, 이거 도저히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서는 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 그만두자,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분의 병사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훈련을 받은 병사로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주일의 말씀에 디모데후서 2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군사로서 나아가야 할 자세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고난을 맞서서 싸워야 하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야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의 일을 위하여서 고난받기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시고 능력이 있는 사람으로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사람은 정직하며 자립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23절에 보니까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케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물론 한 실이나 신들매라도 내가 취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한 아브라함의 말을 우리는 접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강력한 자립적인 정신과 정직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그런 행동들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재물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 가질 때도 다른 사람에게 더 베푸는 그런 마음, 혹시 다른 사람이 내가 많이 가져가서 저 사람이 더 부자가 됐어, 그런 말을 듣지 않도록 우리가 오히려 손해 보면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아가는 그런 정직한 자립정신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보면 도움을 자꾸 베풀면 나중에 오히려 자기가 당연히 받을 것으로 그렇게 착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도움을 받으면 내가 더 자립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를 받았으면 둘을 바칠 수 있는, 얻어서 성공해서 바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는 가져야 하나님의 인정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는 아브라함은 오늘 본문 속에서 소돔 왕에서 아무것도 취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실 보상으로 일어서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다른 사람이 거저주는 도움이 아닌 정당한 가운데 자신의 힘으로 일어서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직하며 자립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마쳐가려 합니다. 뉴욕에서 정신과 의사를 25년 이상 하신 분이 말하기를, 나의 정신과 의사 생활 중 기도를 신실하게 할 줄 아는 사람은 나의 환자에 속한 적이 없었다. 이것이 나의 고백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한다는 것은 그만큼 그 사람은 하나님이 인정해주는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정신질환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며 자립하는 마음, 의지를 하나님 안에서 키우는 그런 사람은 정신적인 질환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이 친히 인정해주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는 18절과 19절에 보게 됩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다고 했습니다. 그는 지극히 높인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고 아브라함 앞에서 그는 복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이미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제사장 멜기세덱을 이스라엘의 본땅, 그들의 시온 땅 예루살렘에 세우셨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는 대로 이 예루살렘이란 말은 평화가 머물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 살렘 왕 멜기세덱의 바로 이곳의 왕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제사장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1948년 5월 14일에 그곳에서 예루살렘 땅을 회복해서 독립을 선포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 민족들이 그처럼 갈망했던 그런 땅이 바로 이 예루살렘 땅이었습니다. 이 예루살렘 동쪽편에 언덕이 있는데 그곳을 시온이라고 합니다. 이 다윗이 이 전쟁을 통해서 이 땅을 빼앗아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입니다. 현대까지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시온을 생각하면 그들은 그 시온에 돌아가기를 늘 갈망하고 그들이 함께 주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 애썼기 때문에 그들은 2000년의 방황한 세월 속에서도 그들은 다시 그의 본향에 돌아가 그의 살렘 땅에 그들의 집과 그들의 본토를 다시 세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세대를 사는 우리도 우리는 저 하늘, 우리가 가야 할 곳, 그 시온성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이 우리를 향하여서, 우리를 위하여서 예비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 가나안 땅과 같은 영적 전쟁에서 싸워야 하고 그 때로는 피곤하고 지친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 이 가나안과 같은 아브라함과 같은 이 세상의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힘들고 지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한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정해 주시고 복을 선포해 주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나 사역자들이 하나님이 직접 인정해 주시지 않는데 자기 스스로 영화를 누리려고 치부하고 자기 스스로 영광을 받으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친히 복을 내리시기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비록 이곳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늘에 있는 시온성에서 언젠가는 우리가 받을 수 있겠지 하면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삶을 생각하며 그렇게 우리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인정해 주시는 사람으로서, 주님이 복을 선포해, 친히 복을 선포해 주시는 사람으로서 우뚝 서는 우리 믿음의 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고통스러운 광야 생활을 살면서 때로는 세상의 공포와 위협으로부터 우리가 두려워하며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세상은 전쟁과 질병과 기근의 그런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쳐 쓰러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생각하면 인간의 계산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산법으로 하나님의 시간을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함을 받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